근육, 면역력, 피부까지 모두 단백질이 좌우합니다. 밥은 잘 챙겨 드시는데 몸에 힘이 빠지고 기력이 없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이 근육, 피부, 장기, 호르몬, 면역 체계까지 거의 모든 기능의 기초를 담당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부족해도 눈치채기 어렵고 그 영향은 서서히 나타납니다. 근육이 빠지고 체력이 떨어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고 면역력도 저하되며 혈당이 쉽게 오르고 피부나 머리카락도 푸석해지는 것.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단백질 부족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백질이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나이 들수록 왜 더 필요해지는지, 하루에 얼마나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식탁 위에서 쉽게 챙길 수 있는 단백질 풍부 식재료 다섯 가지, 그리고 주의할 점과 생활 속 실천 팁까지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백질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 전체가 달라졌다는 실제 경험담처럼 건강의 열쇠가 단백질에 있다는 사실 공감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단백질이 하는 일, 근육 유지와 회복. 단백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바로 근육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고 계속해서 분해와 재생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이 과정이 무너져 근감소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근육이 줄어들면 체력도 떨어지고 넘어졌을 때 회복도 더뎌지며 기초대사량도 줄어 살이 쉽게 찝니다. 단백질은 이런 악순환을 막는 가장 중요한 방어막입니다. 식사로 탄수화물만 드시지 마시고 꼭 단백질도 함께 챙겨주세요. 단백질이 하는 일, 면역력의 핵심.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도 단백질 없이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면역세포, 항체, 백혈구 등 모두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피부에 상처가 생겼을 때 회복이 느린 편이라면 단백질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는 면역력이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감염을 막고 회복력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하는 일, 피부, 머리카락, 손톱의 재료. 피부가 늘어지거나 주름이 생기는 이유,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콜라겐, 케라틴, 엘라스틴 같은 피부를 구성하는 단백질이 부족해질 때 탄력이 떨어지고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손톱이 쉽게 갈라지는 것도 결국 단백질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는 우리 몸, 그 기본 재료가 바로 단백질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단백질이 하는 일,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 혹시 식사 후 금방 배가 꺼지거나 단 걸 계속 먹고 싶어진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에 단백질이 빠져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보다 소화 시간이 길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줄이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사하실 때 단백질이 부족하면 밥은 먹었는데도 허기가 느껴질 수 있어요. 밥보다 고기나 달걀을 먼저 드시는 식사 순서 조절만으로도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이 하는 일 호르몬과 효소 생산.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고 기분을 조절하며 몸속 대사를 조절하는데 필요한 건 바로 호르몬과 효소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며 특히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코르티솔 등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울감, 무기력함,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면 단백질 섭취를 점검해 보세요. 하루 권장 섭취량은 얼마나 될까? 성인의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영 점 팔에서 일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사십팔에서 육십 그램 정도가 기본 섭취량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육십 대 이상이라면 일 점 이 그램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면 근육 회복을 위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 이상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에 고르게 분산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재료 다섯 가지. 달걀. 달걀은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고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섭취하면 충분한 양이 고품질 단백질을 챙길 수 있습니다. 노른자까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으며 삶거나 구워 드시면 소화도 잘 됩니다. 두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식재료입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고 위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한 모 기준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반찬으로 자주 활용하면 매우 유용합니다. 닭가슴살. 고단백 저지방의 대표 닭가슴살. 백 그램 기준 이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운동 후 회복에도 좋습니다. 기름에 튀기기보단 구이찜 삶은 형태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좋아집니다. 콩. 검정콩, 병아리콩, 렌틸콩 등 다양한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물창고입니다. 백 그램 기준 십에서 이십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식이섬유도 함께 들어있어 혈당 조절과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선류. 고등어, 연어, 참치, 명태 같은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함께 제공해줍니다. 구워 드셔도 좋고 국이나 조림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비린 맛이 걱정된다면 레몬즙이나 마늘을 곁들여 보세요. 단백질 섭취 시 주의사항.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신장 부담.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과도한 단백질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탄수화물 지방과의 균형 중요. 단백질만 강조해서 먹기보다는 탄수화물 지방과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해야 에너지 대사가 원활합니다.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의 조화. 동물성 단백질만 고집하기보다 식물성과 함께 섭취하면 지방 섭취는 줄이고 영양소 다양성은 높일 수 있습니다. 가공육보다 자연식 재료 선택.
햄, 소시지, 가공육은 단백질이 많아도 염분과 방부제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가능하면 자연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수분 섭취도 함께 늘리기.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노폐물이 많아져 소변을 통한 배출을 돕기 위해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생활 속 단백질 섭취 팁. 아침에 계란 한 개 습관화하기. 계란 프라이 또는 삶은 달걀 하나면 아침 단백질 보충 완성입니다. 국찌개 반찬에 두부 추가하기. 된장국, 김치찌개에 한 모씩 넣으면 자연스럽게 단백질을 늘릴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콩자반 삶은 병아리콩 활용. 배고플 때 과자 대신 콩 간식을 드시면 단백질도 챙기고 포만감도 유지됩니다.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근육, 면역, 피부, 혈당, 호르몬까지 우리 몸 전체를 지탱하는 기둥 같은 존재죠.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건강을 지키고 싶을수록 더욱 신경 써야 할 영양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하루 필요량, 풍부한 식재료, 섭취 시 주의점과 생활 팁까지 잘 기억하셔서 하루 한 끼라도 단백질을 꼭 챙겨보세요. 지금부터 식단을 바꾸면 앞으로의 십 년 건강이 달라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건강 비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